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9월 18일 목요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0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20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에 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역대상 8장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8장 말씀. 구약성경 622페이지에 있습니다. 622페이지 8장 1절에서 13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족보 이야기가 40절까지 나오지만 13절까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앗달과 게라와 아비훗과 아비수아와 나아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스브반과 후람이라. 에훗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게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핫으로 갔으니 곧 나아만과 아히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웃사와 아히훗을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 아내 후심과 비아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 땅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밥과 시비야와 메사와 말감과 여우스와 사가와 미르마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아비둡과 엘바알을 낳았으며 엘바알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멧이니 그는 오노와 롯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브리아와 세마이니 그들은 아얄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드 주민을 쫓아냈더라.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함께 참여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여러 가지 형편과 상황으로 새벽 제단에 나올 수 없다 하더라도 영상으로 꼭 참여하되 그저 영상을 틀어놓고 다른 일 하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가급적 영상을 틀어놓고 같이 이 새벽 예배에 참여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역대상 8장 말씀 읽었습니다. 8장은 베냐민 지파에 대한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 베냐민은 야곱의 12아들 가운데 12번째 아들, 막내 아들이었죠. 그래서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야곱의 아내 라헬이 12번째 아이였던 베냐민을 낳자 말자 낳으면서 죽게 됩니다. 참 슬픈 일이죠. 새 생명이 태어나는데 그 어머니는 아이를 낳다가 죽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베냐민의 원래 이름이 베노니인데 베노니라고 하는 말의 뜻이 슬픔의 아이라고 하는 뜻이랍니다. 슬픔의 아이. 그 이유는 말씀드린 대로 그 아이가 태어날 때 그 어머니가 죽었기 때문에 슬픔의 아이라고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베냐민의 바로 위에 형이 요셉이죠. 요셉도 그 어머니가 라헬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특별히 동생 베냐민을 많이 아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보면 아주 자세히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형들도 요셉에 대해서는 좀 시기하고 질투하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래서 그 요셉을 애굽의 종으로 파는 그런 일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막내 동생인 베냐민에 대해서만큼은 비교적 아꼈고 또 챙겨주는 그런 어떤 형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보통 그 가정에 이 형제들이 많이 있는 집안에서 막내는 좀 특별하지 않습니까?
막내는 이 형들, 누나들 혹은 언니들이 제일 아끼고 제일 챙기고 행여나 무슨 다치는 일이 있을까 싶어서 많이 이렇게 사랑하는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집안의 막내들입니다. 베냐민이 바로 그렇게 귀하게 자랐고 귀하게 사랑받으면서 어린 시절에 자랐습니다. 하나님은 베냐민 지파를 번성하게 했습니다. 나중에 그 출애굽 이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지 않습니까? 땅을 분배받는데 이 베냐민 지파가 분배받는 땅이 어디냐면 이 주변으로 유다 지파가 있었고 그 위로 형의 요셉 지파의 아들들이었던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가 거기 있었습니다. 어제 에브라임 지파도 이야기했습니다만 에브라임 지파랑 거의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땅의 거의 중심부에 있고 이 베냐민 지파 안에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땅이. 그러니 얼마나 사실 축복된 땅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자, 이 베냐민 지파는 좋은 땅을 분배받아서 굉장히 번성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남왕국과 북왕국이 갈리지 않습니까? 나라가 두 개로 나뉘죠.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로 나뉘는데 남쪽에 두 지파가 나라를 이루고 북쪽에 10지파가 나라를 이루게 됩니다. 이 남쪽에 두 지파가 누구냐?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입니다. 그리고 이 남쪽 그 지파가, 남쪽 그 이스라엘이 이 다윗 왕국의 그 혈통이죠. 혈통. 정통성을 이어가는 나라는 남왕국, 남유다, 남쪽 이스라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북쪽 이스라엘은요, 다윗의 후손도 아니고 또 왕이 계속 바뀌잖아요. 바뀐다는 말은 그 자녀가 왕이 된다는 말이 아니라 막 쿠데타가 일어나서 저 사람이 왕 했다가 또 이 사람이 왕 했다가 막 이렇게, 그래서 정통성이 없습니다. 북쪽 이스라엘은. 그러나 남쪽 유다, 남쪽 왕국은 다윗의 후손 솔로몬 또 르호보암을 비롯한 그 후손이 명맥을 이어가면서 다윗 후손들이 왕을 하게 되는 이 부분이 이 남쪽 유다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베냐민 지파 가운데 특별한 인물들을 몇 명만 좀 이야기하자면 6절에 나오는 에훗이 나오죠. 에훗. 이 에훗은요, 그 영적으로 암흑기였던 사사시대에 하나님께서 그를 사사로 불러가지고 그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역사를 이룬 왼손잡이 사사 에훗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그래서 당시 이스라엘은요, 18년 동안 모압의 에글론에게 억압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에훗을 부르시고 그에게 능력을 주셔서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됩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33절에 보면 또 한 사람이 나오죠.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사울이 누굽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습니다. 이 사울 왕을 누가 그를 왕으로 삼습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부르시고 그에게 왕으로 삼았습니다. 물론 사울 왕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나중에 그가 교만해지고 타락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는 대단히 불행한 사람이지만 사실 그의 원래의 모습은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굉장히 겸손한 사람이었고 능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키도 크고 덩치도 있고 나라를 잘 이끌 만한 그런 여러 가지 외적인 조건들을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베냐민 지파에서 나온 거죠. 베냐민 지파에서 말하자면 첫 번째 왕이 난 겁니다. 대단히 기쁜 일이고 즐거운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은 조금 덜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우리나라도 우리 학교에서 대통령이 났다. 참 기쁜 일이지 않습니까? 자랑할 만한 일이고 축복할 만한 일이고 그렇습니다. 우리 가문에서 누가 났다. 우리 집안에서 누가 어떤 특별한 사람이 났다. 기쁜 일입니다. 즐거운 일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성경에는 여기 본문에는 나오지 않습니다만은 베냐민 지파 가운데 정말 훌륭한 사도가 한 사람 납니다. 그게 누구냐면 바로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은 최초의 이방인의 선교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정말 복음을 들고 온 세상을 향해서 이렇게 헌신하였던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기독교를 기독교 되게 했던 사람은 바로 사도 바울이다. 로마서를 통해서 기독교의 교리를 확립하고 또 다양한 바울 서신을 통해서 정말로 기독교가 어떤 종교인지, 기독교가 어떤 이 교리와 논리와 은혜를 가지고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나타내는지를 잘 정리하고 보여준 일을 감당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라고 많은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자, 그렇게 베냐민 지파에서 그렇게 훌륭한 사람들을 배출을 했습니다. 여러분, 참 기쁜 일입니다. 어저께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저는 진짜 바라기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정에서 정말 훌륭한 믿음의 자녀들이 배출되길 바랍니다. 예. 우리 자녀들 속에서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 배출돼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문이 믿음의 명문 가문이 되길 바랍니다. 믿음의 명문 가문. 그냥 단순히 돈만 잘 버는 그런 게 아니라 믿음의 명문 가문. 여러분 이 말씀 좀 이해하시겠습니까? 믿음의 명문 가문. 믿음의 명문 가문들이 있어요. 정말 훌륭한 믿음의 명문 가문들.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헌신했던 믿음의 명문 가문. 우리 집이 그런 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laughs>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집이, 여러분들의 가문이 믿음의 명문 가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꼭 하버드 대학 안 나와도 됩니다. 서울 대학 안 나와도 됩니다. 돈이 엄청 많아가지고 그런 집안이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믿음의 명문 가문입니다. 믿음의 명문 가문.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이 계속 배출되는 거예요. 바울과 같은 사람. 정말 겸손했던 사울과 같은 사람. 또 에훗처럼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고 쓰임을 받았던 그가 왼손잡이라는 말은요, 뭔가 하자가 있었던 사람. 그래서 학자들은 그가 장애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 그런 이야기까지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들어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역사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문 속에 우리 성도님들도 훌륭하게 살아오셨던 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잘 본을 보이시고 그 자녀들이 또 훌륭한 믿음을 본을 보여서 그 손주들이 또 잘 따르고 또 그 손주들이 그 자녀들이 계속해서 이 믿음의 명문 가문들이 정말 이 땅에서 훌륭한 그런 어떤 칭찬받는 믿음의 가문들 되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정말 너희 집안은 참 믿음의 명문 가문이다. 내가 너희를 축복하노라 라고 하는 고백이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제 자녀들 다 컸으니까 이제 나의 소관은 끝났다. 자기들 알아서 살겠지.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녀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시고 손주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세요. 이 험한 세상, 이 정말 어려운 세상에 우리 손주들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그래서 정말 믿음의 좋은 명문 가문들이 돼서 주님께 더욱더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비가 많이 오는 이 새벽이지만 그러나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또 이렇게 새벽 제단을 지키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서 영상을 통하여 그저 다른 일을 하다가 영상을 듣는 수준의 그런 경건의 생활이 아니라 모든 일들을 중단하고 영상을 켜놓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신앙 고백하고 함께 찬양하고 함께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생명의 말씀, 그 귀한 말씀을 마음속에 듣고 깨닫고 그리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그렇게 경건의 시간을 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메마른 땅에 귀한 단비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 우리의 마음이 영적으로 메말라 있지는 않는지요? 메말라 있는 우리의 마음에 성령의 단비를 내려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으로 충만한 그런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고 베풀고 나누는 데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이 베냐민의 지파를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축복받았던 베냐민의 지파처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 가정이 믿음의 명문 가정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명문 가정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했던 것처럼 이 나라를 구원하고 이 땅을 구원하는 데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 가운데서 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 가운데 연로하신 성도님들, 그래서 육신이 연약한 성도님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적처럼 나음을 받을 수 있도록 성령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어려운 문제를 놓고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때 우리가 더욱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축복된 하루 되기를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